오늘은 치매 예방과 뇌세포가 더 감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손가락 협응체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손가락 접기입니다. 손가락을 엄지손가락부터 순서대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론 한 손가락 미리 접기입니다. 왼손의 엄지손가락을 먼저 접어준 뒤 순차적으로 손가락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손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뇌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손가락을 움직여서 자극하는 것은 뇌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주먹 쥐고 펴기입니다. 주먹을 쥐고 주먹을 펴는 행동을 반복하면 손바닥과 손가락 안쪽이 스트레칭 되면서 혈액순환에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 엇갈려 주먹 쥐고 펴기입니다. 비슷하게 왼손과 오른손을 교차하시면서 주먹을 쥐고 주먹을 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손끝 박수입니다. 손끝 박수는 손가락의 끝부분을 서로 부딪히며 박수를 치시면 됩니다. 손끝 박수는 좁아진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손 협응체조 외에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치매 예방 운동도 있습니다. 혀와 눈동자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준 뒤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엄지로 관자놀이를 눌러주고 두 손가락을 입꼬리에 대고 미소를 지으며 관자놀이와 입가를 자극해주세요. 지금까지 치매 예방 체조를 배워보았는데요. 치매 예방 체조를 통해 더욱 튼튼한 뇌 만들기에 동참해보세요.